자, 봐. 간다. <laughs> 영차. 영차. 오오오오, 탔어. 탔어. <laughs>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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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laughs>
이걸로 깍하라고.
기다려보라고.
살려줘.
엄마 빨리 살려달라.
아빠가
아빠가 살려주는 거야. 이거 해줄 거야?
뭐야?
아, 빨리 발. 빨리 발. 이렇게 딱 붙여. 붙여야지.
그거 씹어야 돼? <laughs> 저거지.
나도 엄마한테 살려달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콩콩콩 뛰어가야지, 진짜.
아랑아, 이거 봐, 이거, 이거. 잘 봐, 이거, 이거. 간다. 슉! 무찔러. 가. 무찔러. <laughs> 아유, 재밌어? 그렇게 재밌어? 우와, 우리 아랑이 <laughs> 잘 갖고 논다.
다 못 질렀어? 이야, 우리 아랑이 남자네. 쌍남자네. 응? 아들? 쌍남자야. <laughs> 다 못 질렀어? 응? 다 못 질렀어? <laughs> 다시 한번 하자. 이게 어떻게 하면 소리가 나고 안 나네. 자, 간다. <laughs> 가서 또 못 질르고 와. <laughs> 못 질러! 여기야! <laughs> 응. <laughs> 벌써 다 못 질렀어? 아니야? <laughs> 우와. 다 했어? 다 못 질렀어? 응? <laughs> 어이구, 어이구. <laughs> 소리가 나는 건데 원래. 소리가 안 나네. <laughs> 그렇게 거치게 갖고 놀아? 응? 역시 남자애는 달라. <laughs> 자, 여기 있잖아. 응, 갖고 놀아. 응. 참. 전투적이야. 자, 봐. 간다. <laughs> 돌진! <laughs> 못 질렀어? 다 못 질렀어? 간다, 봐봐. 가. 간다, 야! <laughs> 또 간다. <laughs> 다 못 질렀어? 어? 다 못 질렀어? 또 가서 물 질러야지. 저기야! <laughs> 아유, 무서워, 우리 아랑이. 쌍남자네. <laughs> 응? 다 못 질렀어? <laughs> 다 못 질렀어?
음, 또 하네. 아유, 시원해. 아유, 시원하다. 아유, 시원하다. 아유, 좋아. 오, 좋아. 아유, 좋아. 아, 시원하다. 기다렸던 물먹이야. 응? 충분히 많은데? 쟤 젓고 있잖아. 음, 호, 우와. 날개 펼치니까 진짜 이쁘다. 아랑이 멋있다. 어, 자, 목, 목욕이 끝났어요. 털어주세요. 털어요. 털어. 털어. 음, 음, 열심히 털어봐. 옳지. 잘한다. 음, 이제 끝났어. 이제 털어야지. 날개 털어봐. 휘, 휘. 털어야지. 응? 날개 말려야지, 아랑아. 옳지? 더 털어. <laughs> 아, 마저 털고. 아유, 개운하지? 응.